오늘 조선궁중비사는 사육신 집중분석의 제일 탄으로 나는 단종의 신하이다, 박팽년입니다. 박팽년은 태종 십칠 년인 천사백십칠 년에 출생해 세조 이 년인 천사백오십육 년에 단종복위 사건에 연루돼 순절한 조선 초기 문신입니다. 박팽년은 세종시대를 대표하는 학자로 성삼문과 함께 일찍이 집현전에 발탁돼 임금에게 총애를 받았습니다. 십칠 세인 천사백삼십이 년에 생원이 되고 이 년 뒤에 문과에 급제했으며 세종 이십구 년인 천사백사십칠 년에는 중시에 합격해 학문이 뛰어난 사람에게 준 사가 독서인 호당에 선발됐습니다. 박팽년은 과묵한 사람이었다고 전해지는데 성품은 침착하고 말수가 적었으며 소학에 나오는 예절대로 실천해 종일 단정히 앉아 의관을 벗지 않아 사람들이 존경했다고 합니다. 그의 성품을 짐작할 수 있는 일화 하나가 있는데 명의 천순 황제가 오랑캐에게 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박팽년은 침실에서 자지 않고 항상 밖에서 집자리를 깔고 잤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 까닭을 물으니 천자가 오랑캐 나라에 잡혀 있으니 내가 비록 배신이기는 하나 차마 마음 편하게 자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했답니다. 어떻게 보면 고지식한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 있지만 이런 충절심이 있었기 때문에 훗날 단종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갖춘 집대성. 박팽년은 집현전의 유망한 젊은 학자들 가운데서도 학문과 문장, 글씨가 모두 뛰어나 집대성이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집현전 출신인 신숙주, 최항, 이석형, 정인지, 성삼문, 유성원, 이개, 하위지 등 쟁쟁하게 이름을 날렸던 인물들 가운데서도 최고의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성삼문은 문체는 호방하지만 시에는 재주가 짧고 하위지는 대책과 소장에는 능했지만 시를 알지 못하고 유성원은 타고난 재주가 숙성했으나 견문이 넓지 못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개는 맑고 영리해 발군의 재주가 있고 시도 뛰어나게 맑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박팽년을 추앙해 모든 것을 갖췄다는 의미로 집대성이라고 한 것입니다. 시를 비롯해 경학, 문장, 필법 등 모든 면에서 가장 탁월했던 박팽년이었지만 참화를 입어서 그의 저술은 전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세종이 처음 집현전을 설치하고 글 잘하고 공부 잘하는 선비들을 이끌어들이니 박인수, 성금보, 유태조, 이백고, 하중장이 모두 일시에 이름을 떨치었다. 그런데 금보는 글이 난만하고 후방종이라였으나 시에서 부족하고 중장은 대책과 소장에서 뛰어났으나 시를 알지 못했으며 태초는 천재를 타고 나섰지만 본 것이 넓지 않았고 백고는 맑은 재주가 아름답게 피어나고 시도 또한 빼어났다.
그러나 동료들은 모두 박인수를 추천하여 집태성으로 삼고 그 경술과 문장과 필법이 모두 좋다고 하였다. 그러나 모두 죽임을 당하여 그 저술한 바가 세상에 드러나지 못하였다. 용지총화.
박팽년은 문종으로부터 어린 단종을 부탁받았던 고명 신하 중의 한 사람인데 문종은 병환이 낮아 어느 날 밤 집현전 학사들을 불러들였습니다. 문종은 무릎에 단종을 앉히고 손으로 그 등을 어루만지면서 내가 이 아이를 경들에게 부탁한다며 술을 내려줬습니다. 문종이 의자에서 내려와 편히 앉아서 먼저 술잔을 들어 권하니 성삼문, 박팽년, 신숙주 등이 모두 술에 취해 쓰러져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문종은 내시에게 명해 방문 위에 임박나무를 뜯어다가 들 것을 만들어 차례로 메고 나가 입직청에 나란히 눕혀놓았습니다. 그날 밤에 많은 눈이 왔는데 이튿날 아침에 술이 깨니 좋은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고 온몸에는 단비털 가죽이 덮여 있었는데 문종이 손수 덮어준 것이었답니다. 그들은 감격해 눈물을 흘리면서 임금의 특별한 은혜에 보답키로 서로 맹세했는데 이들 중 박팽년과 성삼문은 목숨으로 단종을 지키고자 했으나 신숙주는 세조의 편이 됐습니다. 단종의 복위를 꿈꾸다. 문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단종도 박팽년을 몹시 아껴 팽년은 학문을 정밀히 연구해 강의할 때마다 이치를 밝히는 것이 많아 당상관이 될 수 있다며 부제학으로 발탁했습니다. 단종 이 년인 천사백오십오 년에 세조가 선위를 받자 박팽년은 세상이 바뀌지 않음을 알고 경회루 연못에 몸을 던져 죽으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삼문이 말리면서 지금 왕위는 비록 옮겨갔지만 아직 상왕이 계시니 죽지 않아야 뒷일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고 도모하다가 이루지 못한다면 그때 죽더라도 늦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에 박팽년은 눈물을 삼키며 참았다고 하는데 이것은 육신전의 창작으로 박팽년은 당시 충청도 관찰사가 되어 지방으로 내려가 있었고 실록에 그가 올린 장계의 기록이 있습니다. 그는 조정에 보고할 때 신이라 지칭하지 않고 대신 거라고 쓰면서 아무관직에 아무개라고 적었는데 세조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이지만 조정에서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듬해 형조 참판이 되어 다시 중앙으로 복귀한 박팽년은 성삼문과 성삼문의 아버지 성승 및 유응부, 하위지 이계, 유성원, 김질, 권자신 등과 함께 단종의 복위를 도모했습니다. 그때 마침 명나라 사신이 와서 세조가 단종과 함께 사신을 청해 창덕궁에서 연회를 베푸려고 했습니다. 이에 박팽년은 성승 및 유응부를 벼룬검으로 삼아 연회를 베푸는 날에 거사하고 성문을 닫아 측근을 제거하고 상황을 다시 세우자고 했습니다. 모의 결의는 했으나 마침 그날 세조가 운검을 그만 우도록 했고 세자도 병 때문에 따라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유응부가 거사를 강행하려 하자 박팽년과 성삼문이 이렇게 말하면서 말렸다고 합니다.
지금 세자가 본궁에 있고 운검을 쓰지 못하게 된 것은 하늘의 뜻입니다. 만약 여기서 거사하였다가 혹시 세자가 병고를 듣고 경복궁에서 군사를 일으킨다면 성패를 알 수 없게 될 것이니 다른 날을 기다리는 것만 못합니다.
그러나 유응부는 지체한다면 누설될까 두렵다면서 계속 고집을 피웠지만 박팽년과 성삼문이 만전의 계책이 아니라면서 강하게 반대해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거사가 미뤄진 것은 불행이었는데 거사에 참여키로 한 김질이 자신의 장인인 정창손에게 달려가 운검을 그만두도록 한 것은 하늘의 뜻이니 우리만이라도 사는 편이 낫겠다고 했습니다. 이들의 고발을 들은 세조는 김질과 정창손을 용서하고 당근, 박팽년 등 모의자들을 모두 잡아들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사육신을 고변한 김질. 김질은 개국공신 김사영의 증손으로 단종복위를 위한 사육신의 정변 계획을 세조에게 고해 바친 것으로 유명합니다. 문종 일 년인 천사백오십 년에 추장문과로 급제의 관직에 올랐고 성삼문 신숙주와 함께 문종의 총애를 받았으며 세조 일 년인 천사백오십오 년에 성균관 사예로 임명되었는데 성삼문의 제안으로 거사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사가 실패로 돌아가 목숨을 잃을 것을 우려해 장인 정창손의 집으로 찾아가 밀고하였고 결국에는 세조에게 사육신의 계획을 고하게 됩니다. 이때 정창손은 계유정난에 가담한 인물이라 음모를 고변해야 할 입장이었지만 사위가 자기 혼자 살려고 동료들을 배신했다는 비겁함에 기가 막혀 더러운 놈이라고 욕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사육신 사건 이후에는 세조로부터 공로를 인정받아 군기감 판사로 임명되었으며 좌익공신, 상락군, 평안도관찰사, 공조판서, 병조판서 등을 거쳐 우의정과 좌의정까지 지냈습니다. 세조가 승하한 이후에는 한명회, 신숙주와 함께 원상이 되어 어린 예종과 성종을 보좌했으며 경국대전 편찬에도 참여했는데 후손으로 김자점이 있고 백범 김구의 이십 대 방조에 해당됩니다.
당대의 난신, 후세의 충신. 박팽년은 옥에서 상황인 단종의 복위 모의를 자복했는데 재주를 높이 산 세조가 다가가 내가 마음을 바꿔 나를 섬긴다면 목숨만은 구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 구슬렸답니다. 이 말을 들은 박팽년은 아무 말 없이 웃고는 그저 나으리라고 부를 뿐이었습니다. 약이 오른 세조가 너는 일전에 이미 신하라고 말한 바 있으니 지금 아니라고 해도 소용이 없다고 하자 자신은 한 번도 신이라고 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충청도 관찰사로 있던 일 년 동안에 장계와 문서에 신하라고 일컬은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하자 세조는 사람을 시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과연 신이라는 글자가 하나도 없었답니다. 세조의 신하가 아니므로 그는 반역자가 아니었고 죽기 전에 그는 주위 사람을 돌아보며 나를 난신이라 하지 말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를 본 김명중이 어찌 이런 화를 자처하냐고 하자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대답했는데 어린 단종을 지켜달라는 문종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킨 것이었습니다. 한 번은 옥중에서 고문을 당할 때 세조가 사육신들에게 술을 따르면서 옛날 태종이 정몽주에게 불러준 하여가를 읊어 시험했습니다. 성삼문은 포은 정몽주의 단심가로 답했고 박팽년과 이개는 모두 스스로 단가를 지어서 답했는데 박팽년의 충절을 느낄 수 있는 유명한 두 작품이 있습니다.
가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겁놈해라. 야광명월이 밤인들 어두우랴. 님 향한 일편 단심이야 변할 줄이이시라. 금이 아름다운 물에서 난다고 해서 물마다 금이 나는 것은 아니며, 옥이 공강에서 나온다고 해서 산마다 옥이 나는 것이 아니며, 아무리 여자가 사랑하는 지아비를 따른다고 하지만 입마다 좇을 수는 없는 것이다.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은 당연하지만 분별 없이 여러 임금을 섬길 수는 없다는 것이 박팽년의 생각이었습니다. 결국 굴복하지 않는 사육신의 충절을 본 세조도 이들을 가리켜 당대의 난신이여 후세의 충신이라고 말했답니다. 세조의 회유를 끝내 거절한 박팽년은 옥중에서 죽었고 아우인 박대년과 아들 박헌 등도 모두 죽었으며 그의 아내는 관비가 돼 수절하면서 평생을 마쳤습니다. 여종의 딸과 바꾸어 목숨을 구한 박팽년의 손자. 박팽년이 죽을 때 아들 박순의 아내인 이씨가 임신 중이었는데 조정에서는 친정인 대구로 내려간 이씨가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박팽년의 여종도 그 무렵 임신 중으로 여종이 이씨에게 말하기를 마님께서 딸을 낳으시면 다행이지만 아들을 낳으면 쇳내가 낳은 아기로 죽음을 대신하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씨가 해산을 하니 아들이었고 여종은 딸을 낳았는데 아이를 서로 바꾸고 이름을 박비라 해서 길렀다고 합니다. 박비가 장성한 뒤에 경상감사로 온 이모부 이극균을 만나게 됐는데 박비를 본 이극균은 울면서 이미 장성했는데 왜 자수하지 않고 조정에 숨기는가라면서 자수를 권했답니다. 이에 성종이 특별히 용서하고 이름을 비에서 일산으로 고치게 했다는데 물론 이것은 야사입니다. 실학자 이덕무는 이 일을 자신의 저서 청장관전서에 기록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소 긴 수염을 늘어뜨리며 높은 관을 쓰고 대장부로 자처하다가 어려움에 처하면 이 여종만도 못한 자가 얼마나 많았던가. 내가 여기에 절실히 느껴지는 바가 있어 그녀의 알려지지 않은 덕을 드러내는 것이다.
사육신의 제사를 지내기 시작한 사람은 일산의 손자인 계창이었는데 그는 고조부인 박팽년의 제사를 지낸 뒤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꿈속의 사육신 중 나머지 다섯 명이 초췌한 모습으로 나타나 사당 앞에서 서성거리는 것을 보았고 이들 모두 대가 끊긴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는 제사를 지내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천 박씨와 꺼창신씨 가문에 얽힌 일화를 하나 소개하면 중종반정을 주도했던 박원종이 중종을 옹립한 후 단경왕후가 신숙은, 즉 역적의 딸이라는 이유로 팔 일 만에 폐비를 시켰습니다.
이후 이 사건의 원한을 품은 거창신씨 가문은 순천 박씨와는 혼인을 하지 말라는 전통이 내려온다는 설이 있습니다. 박팽년의 가문 사람들이 가담자들 중에 가장 많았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연좌되어 극형에 처해진 사람도 대신에게 나누어진 처첩도 종친과 대신들에게 나누어진 전토도 제일 많았습니다. 이것을 주도자라 가장 가혹하게 처벌받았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고 박팽년이 가장 많은 인원을 자백하면서 일가 친척을 다 언급해서 그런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무튼 아버지 박중림과 박팽년 본인, 형제인 박인년, 박기년, 박대년, 박영년이 모두 죽임을 당하였고 박팽년의 아들 박헌, 박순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막내 아들 박분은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노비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으며 박팽년과 그의 형제들의 아내와 딸들은 종친과 대신들의 노비로 보내졌습니다. 박팽년의 아내 옥금은 정인지, 박인년의 아내 내은비는 화천군 권공에게 노비로 보내졌고 박기년의 아내 무작지는 익형군 이곤, 박대년의 아내 정수는 동지중추원사 공석주에게 노비로 보내졌습니다. 또한 장남 박헌의 아내 경비와 차남 박순의 아내 옥덕은 이조참판 구치관에게 노비로 보내졌습니다. 박팽년 일가의 토지는 지역별로 한 대신에게 집중해서 배당되었는데 경기도 과천 땅은 황희의 아들인 황수신에게 주어졌다고 합니다. 묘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노량진동에 있는 사육신묘에 있으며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 묘리에는 그를 포함한 사육신들의 위패가 봉안된 육신사라는 사당이 있습니다. 순천 박씨인데 박준규 전 국회의장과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의 아내 박두을이 그의 직계 후손입니다. 박팽년은 왕실과 인척관계를 맺기도 했는데 세종과 혜빈 양씨 사이에서 태어난 서자인 영풍군 이전이 박팽년의 사위로 금성대군 혜빈 양씨, 사육신 등과 함께 단종 복위 운동에 나섰다 살해당합니다. 박팽년이 억울한 죽음을 당한 뒤 복관된 것은 숙종 십칠 년인 천육백구십일 년이며 영조 삼십사 년인 천칠백오십팔 년에 이조판서에 추증되고 충정이라는 시호가 내려졌습니다. 십칠 세라는 어린 나이에 등과한 뒤 이십일 년의 관료 생활 동안 박팽년은 조선 초기를 대표하는 학자의 한 사람으로 전국의 핵심의 선 정치가의 한 사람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단종 복위 사건에 연루되어 짧은 생을 마감하여 모든 역량을 발휘하지는 못했지만 명분과 의리, 도덕성을 몸소 실천한 최고의 충신이었습니다. 오늘 조선궁중비사는 사육신 집중분석의 제일 탄으로 나는 단종의 신하이다, 박팽년이었습니다.